네, 안녕하세요. 사단법인 변호사지식포럼 산재분과위원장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는 산재 강의 육십 번째 시간으로 부분휴업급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부분휴업급여란 요양 중 회복 단계에 있는 근로자 또는 경미한 부상으로 취업하면서 주기적으로 요양을 받을 수 있는 근로자의 조기 취업 및 직업 복귀를 위해 요양 중 부분 취업 중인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휴업급여를 말합니다. 아, 요양기간 중 취업을 하는 경우 미취업 시의 소득보다 높은 소득이 보장되도록 함으로써 근로를 유인하고 직업 복귀를 촉진하기 위하여 이천팔 년 칠월부터 새롭게 도입된 제도입니다. 아, 부분 휴업급여를 받으려는 사람은 다음 각 호의 요건 모두를 갖추어야 합니다. 첫째, 요양 중 취업사업과 종사 업무 및 근로시간이 정해져 있어야 하고, 둘째, 그 근로자의 부상 질병 상태가 취업을 하더라도 치유 시기가 지연되거나 악화되지 아니할 것이라는 의사의 소견이 있어야 합니다. 요양 또는 재요양을 받고 있는 근로자가 그 요양기간 중 일정 기간 또는 단시간 취업을 하는 경우에는 그 취업한 날 또는 취업한 시간에 해당하는 그 근로자의 평균 임금에서 그 취업한 날 또는 취업한 시간에 대한 임금을 뺀 금액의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부분 휴업급여로 지급하게 됩니다. 아, 다만 최저임금액을 일일당 휴업급여 지급액으로 하는 경우에는 최저임금액에서 취업한 날 또는 취업한 시간에 대한 임금을 뺀 금액을 부분 휴업급여로 지급하게 됩니다. 단시간 취업하는 경우 취업하지 못한 시간, 다시 말해 여덟 시간에서 취업한 시간을 뺀 시간에 대해서는 일일당 휴업급여 지급액에 여덟 시간에 대한 취업하지 못한 시간의 비율을 곱한 금액을 지급하게 됩니다. 지금까지 부분 휴업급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. 산재 휴업급여 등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상담 전화로 직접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